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저는 오늘 암소 서울이라는 곳이 왔어요. 종로에 파인다이닝이 있다고 해가지고 궁금했는데 한번 찾아와 보게 되었습니다. 점심에는 방가라고 해서 조금은 저렴한 코스 요리를 먹을 수가 있고요. 저녁 때는 이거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코스 요리를 먹을 수가 있는데 꽤 괜찮은 옵션인 것 같아서 부모님 모시고 오시기에도 좋고 아니면 특별한 날 데이트, 아, 여기 룸도 따로 있어가지고 상견례 장소로도 괜찮은 곳입니다. 저도 파인다이닝은 이런 식으로 처음 먹어봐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종로의 파인다이닝 데이트를 찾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가게 분위기는 꽤 고급집니다. 룸은 저 안쪽에 있어요. 저 안쪽에서 룸으로 프라이빗하게 드실 분들은 드셔도 됩니다. 천장 장식도 뭔가 유니크하고 독특한 것 같아요. 좌석에는 이렇게 꽃이 생화가 놓여져 있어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렇게 손소독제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메뉴 같은 경우에는 접시에 다 적혀져 있어요. 오늘의 코스는 밤타락죽, 전복 쌈냉채, 감태, 오늘의 생선, 첨밀밀, 미경산 한우, 반상, 다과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름이 암소 서울이다 보니까 미경산 한우, 저는 이게 가장 육 번 코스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뭐 채끝 등심이나 감태 이런 거 추가해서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인이나 이런 건 페어링을 하기가 정말 좋은 곳인데요. 페어링 아예 세트로 팝니다. 세븐 pairing, five pairing, four pairing 해가지고 열일곱 잔의 와인이 음식에 맞춰 나온다거나 다섯 잔의 와인이 맞춰 나온다거나 네 잔의 와인이 맞춰 나온다거나 이렇게 페어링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것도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저도 와인을 되게 좋아해서 페어링을 해서 먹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저는 네, 낮이기 때문에 술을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음료랑 같이 페어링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제 이름이 적혀져 있어요. 예약을 하고 오시면 이렇게 다 준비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코스 주시기 전에 먼저 설명을 쭉 해주세요. 못 먹는 음식이나 뭐 알코올 유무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확인을 해주시더라고요. 굉장히 친절해서 대접받는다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지금 웰컴 티랑 물수건 이렇게 받았어요. 물수건에 약간 아로마 오일? 어, 되게 따뜻하다. 기분이 좋아. 시작부터 기분이 좋은데? 호텔 파인다이닝 온 느낌이야.
네, 저희 코스의 시작으로 제철 밤타락죽 준비해드렸습니다. 같이 따라드린 것이 공주밤과 우유를 함께 끓인 후 계피로 맛을 더한 타락죽인데요. 숟가락으로 잘 섞어서 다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바밤바 맛이랑 비슷하죠? 고급진 바밤바? 달달하면서도 부드럽고 진짜 많이 달지 않은 밤크림? 먹기가 정말 딱 좋아요.
캐비어,
이 위에 있는 게 코코넛 같아요. 코코넛으로 모양을 만들어놨는데 식감도 좋습니다.
오늘의 생선인 의성 육교 통마늘.
조금이라서 다 먹었습니다. 더 먹고 싶은데 다음 코스도 있으니까.
전복과 술찜한 흰다리 새우, 채를 썬 영양부추와 호박고구마를 무장아찌로 감싸고 위쪽으로 캐비어 올려드렸는데요.
먼저 설명을 한번 도와드릴게요. 화이트 와인, 글라스 와인 같은 경우 두 부대로 준비해드리고 있거든요.
하단에 보이시는 고소한 잣소스를 듬뿍 찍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남부 론지와
하나하나 정성이 들어가 있네. 무쌈을 캐비어를 얹어서 먹다니. 이 소스가 잣이라서 그런가 소스만 찍어 먹었는데 엄청 고소했어요. 아, 여기 다 음식 너무 괜찮네. 근데 다 한 입씩밖에 안 주네요. 코스 요리가 그렇죠 뭐.
저희 다음으로는 시그니처 메뉴인 감태 준비해드렸습니다. 서해안 생감태 위쪽으로 특제 갈비 소스로 양념한 육회초밥 올려드렸는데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태 끝으로 육회를 말아 한 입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감태입니다. 수면에 좋다죠. 안에 육회가 너무 실하게 들어있어요. 완전 맛있을 것 같죠? 냄새가 너무 좋아. 이것도 한 입. 저는 육회를 단맛으로 먹는 줄 알았는데 이건 안 달아도 맛있네요. 되게 부드러워요.
저희 오늘의 생선인 민어 요리 준비해드렸습니다. 오븐에 구운 민어 위쪽으로는 튀긴 감자채 올려드렸고요. 같이 따라드린 매콤한 생선조림 소스와 함께 하단의 무조림을 곁들여 드시면 되겠습니다.
민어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엄청 육즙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민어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식감이 바삭하고 부드럽고 물컹하면서 무, 무가 물컹하거든요. 소스랑 같이 어우러져서 많이 짜지도 않고 자극적이지도 않다. 어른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저는 어른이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부서진 나머지 생선도 놓칠 수 없었어요. 숟가락으로. 소스가 약간 매콤하다.
저희 메인 요리 드시기 전에 입가심을 도와주는 참매설 올려드렸습니다. 멜론 샤베트와 모스카토 와인으로 만든 젤리, 같이 따라드린 주스는 돌곡 소나무차와 오미자차 준비해드렸습니다. 옆쪽에 작은 스푼으로 다 같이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
식중 디저트라 이색적이야. 음, 상큼해. 음, 샤베트네. 아이스크림이야. 음, 맛있다. 완전 상큼해. 뭔가 입을 다 개운하게 정리를 한 느낌이야. 마무리 느낌인데 정리를 하고 메인을 먹는다. 괜찮은 코스 구성 같고요. 이런 종류의 샤베트를 이탈리아에서 많이 먹었는데 약간 레몬 샤베트 이런 거. 그런 거 생각나는 맛인 것 같아요.
반찬들로는 완도산 무청김과 오징어 젓갈, 미나리 간장, 그리고 반찬 내종으로는 여수갓김치와 알감자조림, 소석점 장아찌와 들깨 버섯 무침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반상으로는 인천쌀밥과 한우 소고기 양지 부위 이용한 소고기 미역국 준비해드렸고요. 올려드린 밥국과 중앙에 있는 반찬은 언제든 리필 가능하시니 필요하실 때 편하게 말해주세요.
우와.
반찬 다 너무 다 정갈하고 지금 소고기는 미디엄 레어로 구워져서 나왔는데 취향대로 구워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미역국 제가 좀 좋아하는데 미역국도 있어서 잘 먹을 것 같아요. 일단 소고기부터. 완전 익었을 것 같아. 어, 완전 웰던 웰던. 어, 소스 찍어서. 음, 부드러워. 맛있어. 미역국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반찬 다 맛있어요. 음, 갓김치도 딱 적당하게 익었어. 밤리차 처음 먹어봐. 음, 입이 깔끔해진 느낌이다. 약과는 계피향이 진짜 진했어요. 약간 수제약과 느낌. 시중에서 파는 거랑 좀 달라요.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쿠키슈. 홈런볼처럼 생겼지만. 음, 저는 종로 파인다이닝 암소 서울에서 모든 코스를 다 먹었습니다. 되게 정갈하고요. 배가 부를 수 있는 충분한 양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너무 좋았던 게 영수증 주는 곳이 이렇게 전통적인 문양으로 줘서 처음부터 끝까지 뭔가 디테일이 살아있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또 좋은 경험 한번 해보고 싶으시다면 한번 오셔서 좋은 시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안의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